오늘의 한문, 오늘은 논어 술이편 십이 장 십삼 장을 살펴봅니다. 자지소지는, 자지소신은 제전질이라. 서승자 갈지 주격입니다. 바소 상갈신. 공자가 삼간 것은 가지런할 제, 재개할 제 뜻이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이 번 재개할 제, 싸움전, 병질, 재개와 전쟁과 질병이다. 재개는 부정한 일을 멀리하고 심신을 깨끗이 하는 것입니다. 자제 제문소하고 서승자 이슬제, 가지런할 제, 여기서는 제나라제입니다. 들을문 풍류 이름소. 공자가 제나라에서 소를 듣고, 소는 순임금의 음악입니다. 삼월 부지육미라 왈 석삼 달을 안일불 알지 고기육 만미. 석 달 동안 고기 맛을 몰랐다. 가로왈 공자가 말했다. 부도 위악 지지어사야라. 안일불 그림도, 여기서는 헤아릴도, 할위 여기서는 만들위, 노래악 갈지 이를지 어조사어 이사 어조사야 감탄의 뜻입니다. 음악을 만든 것이 이런 경지에 이를 줄은 생각지 못했다. 처음으로 갑니다. 자지소신은 공자가 삼간 것은 제, 전, 질이라. 재계와 전쟁과 질병이다. 자제 제문소하고 공자가 제나라에서 소를 듣고 삼월부지육미라 왈 석 달 동안 고기 맛을 몰랐다. 공자가 말했다. 부도 위악 지지 어사야라. 음악을 만든 것이 이런 경지에 이를 줄은 생각지 못했다.